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위선과 완고함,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죄악된 모습을 고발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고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두 가지 없는 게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이중적이라, 위선적이라, 엉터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런 말도 하고 이름도 가지고 있고 출신도 그런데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다. 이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나 이렇게 다윗이다, 여호사밧이다, 히스기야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성경에 보면 정직한 왕이다 이렇게. 정직한 왕. 근데 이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는 거짓되다. 말은 하나님 백성인데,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인데 위선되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고집이 세다. 완고하다. 네 목은 쇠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교만한 거야. 아주 얼굴에 철판을 깔아놓은 것과 같은, 뭐 어깨 기부서했다 이러잖아 우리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집불통인 거예요. 말이 안 듣는 거예요. 아주 이렇게 강팍하다, 못됐다, 완고하다, 고집이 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육 절에 가서 보면 육 절 칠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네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겠다. 내가 새 일을 행하는데 네가 알지 못하던 것을 행한다는 거예요. 칠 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다. 오늘 이전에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다 알았노라 이렇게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전혀 새로운 일을 행하신다.
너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아는 척하고 위선을 떨기 때문에 그들이 알지 못하는 새 일을 행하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 새 일을 행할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내 이름을 위하여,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 홀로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때는 자기가 무시받는 건 괜찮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이 할례 없는 골리앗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걸 견디지 못하는 게 다윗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름이 그 권세가 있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되는데 참으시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속 터지는 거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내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죽여버려야 되는데, 씨를 말려버려야 되는데, 심판을 해야 되는데도 하나님께서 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새 일을 행할 때에 참으신다. 심판을 해서 진노하지 않는다는 것. 십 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이 안 드니까 계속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연단한다. 연단이 뭐라고요? 천 번을 두드려 맞은 게 연이고 만 번을 두들겨 맞은 게 단이다 그러잖아요. 불로 연단은 불로. 옛날에는 이렇게 쇠에 풀무에 달가 가지고 그걸 망치로 두드려 가지고 이제 뭐를 만들잖아요. 수없이 두드려서 두드려 맞아야 이게 연단을 받아서 이게 뭐가 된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연단을 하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은 말로 할 때는 말로 안 듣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힘들고 병들고 아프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신을 차리고 철이 돌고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거를 연단의 과정이다. 그것도 뭐 그냥 곱게 하는 게 아니고 불같은 시련을 통해서 고난의 풀무 가운데서 연단한다는. 십일 절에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룰 것이다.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시고 소원을 성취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뜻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것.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속이고 거짓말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니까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위선을 저거가 다 한 듯이 저거가 다 그런 완고함과 강팍함과 악함과 위선적인 것을 여기에서 배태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한 거다. 내가 나를 위해서 이걸 다 이룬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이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가 이렇게 뭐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 이러잖아요. 자식이 잘못을 해도 그래도 오매불망 내 새끼인 거예요. 그 새끼가 잘 되도록 끝까지 참고, 당자의 아버지가 그런 못난 자식이라도 끝까지 기다리고 그 자식을 자기의 아들로 만들어가는, 큰아들, 둘째 아들 다 못난 그런 모습이 있어도 그래도 애비로서 이게 속 터지는 마음으로 만들어가는, 오직 주님을 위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야 될 마땅한 심판을 받아야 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그렇게 쓸어버리고 진멸하고 뭐 형벌을 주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보고 계속해서 연단을 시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세월이 흘러가면 철이 들겠지. 그래서 여기에 불같은 연단을 통해서 마침내 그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동참을 하도록 만들어가. 세월이 지나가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되듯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나고 거짓되고 위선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서 오래 참고 진노를 다 쏟아내지 않는 거예요. 그 구절에 있는 그 말씀이 오늘의 요절이에요. 하나님의 자존심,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이름 때문에 다 성질대로 분노대로 심판을 하고 싹 쓸어버리잖아요. 노하기를 더디하고 참고 씨를 말려버려야 되지만, 작살을 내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연단의 과정으로 삼아서 참고 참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사야서에서 얘기하는 만군의 하나님, 다른 이가 없다, 하나님 한 분이다, 그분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가는 이 구약 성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속 터지는 그런, 당신이 항상 용서하고 기다리고 그런 하나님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배신하고 우상숭배하고 엉뚱하고 하지만은 그 행한 대로 심판을 안 하시는 거예요. 참으시는 거예요. 연단을 해서라도 철들게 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거룩하신 야훼 하나님으로 돌아오게 하는. 우리도 그렇잖아요. 세월이 흘러갈수록 점점 작년이 다르고 금년이 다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믿음이 이제 깊어지는 거잖아요. 철이 들고 정신을 차리고, 오늘 여기 말씀처럼 거짓과 아굴의 기도가 그러면 거짓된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헛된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선을 떠는 진실을 버리고 공의가 없는 이런 마음을 버리고 주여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진실 공의를 회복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덕천성전, 화명성전, 드림센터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엉뚱해지고 불신의 길을 걸어가고 패역한 길을 걸어갈지라도 끝까지 참으시고 멸절하지 아니하시며 오래 참으시며 저희들을 기다려 주시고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마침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애비의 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오늘 아침에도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저희들을 받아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아버지의 뜻을 깨우쳐 주시옵소서. 주를 따라가는 걸음걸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이 땅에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성들의 구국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이 땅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자녀들 새벽마다 나와 부르짖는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서 마침내 주를 닮아가는 아버지 뜻에 들어가는 주님의 거룩하심에 동참하는 정직한 길을 걸어가는 저들 되게 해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하감하여 주옵시고 구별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린 예물을 받으시고 주여 오늘도 종일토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